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칠십 장입니다. 찬송 삼백칠십 장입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땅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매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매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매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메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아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구약 에스겔 사 장 일 절로부터 십칠 절까지 같이 말씀 보십니다. 구약성서 천백오십오 면입니다. 너 인자야, 토판을 가져다가 그것을 내 앞에 놓고 한 성읍 곧 예루살렘을 그 위에 그리고 그 성읍을 에워싸되 그것을 향하여 사다리를 세우고 그것을 향하여 흙으로 언덕을 쌓고 그것을 향하여 진을 치고 그것을 향하여 공성퇴를 둘러 세우고 또 철판을 가져다가 너와 성읍 사이에 두어 철벽을 삼고 성을 포위하는 것처럼 에워싸라. 이것이 이스라엘 족속에게 징조가 되리라. 너는 또 왼쪽으로 누워 이스라엘 족속의 죄악을 짊어지되 네가 눕는 날 수대로 그 죄악을 담당할지니라. 내가 그들의 범죄한 햇수대로 네게 날수를 정하였나니 곧 삼백구십 일이니라. 너는 이렇게 이스라엘 족속의 죄악을 담당하고 그 수가 차거든 너는 오른쪽으로 누워 유다 족속의 죄악을 담당하라. 내가 네게 사십 일로 정하였나니 하루가 일 년이니라. 너는 또 네 얼굴을 에워싸인 예루살렘 쪽으로 향하고 팔을 걷어 올리고 예언하라. 내가 줄로 너를 동이리니 네가 에워싸는 날이 끝나기까지 몸을 이리저리 돌리지 못하리라. 너는 밀과 보리와 콩과 팥과 조와 귀리를 가져다가 한 그릇에 담고 너를 위하여 떡을 만들어 네가 옆으로 눕는 날수 곧 삼백구십 일 동안 먹되 너는 음식이 물을 달아서 하루 이십 세겔씩 때를 따라 먹고 물도 육분의 일 힌씩을 대어서 때를 따라 마시라. 너는 그것을 보리떡처럼 만들어 먹되 그들의 목전에서 인분 불을 피워 구울지니라. 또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여러 나라들로 쫓아내어 흩어버릴 이스라엘 자손이 거기서 이같이 부정한 떡을 먹으리라 하시기로 내가 말하되 아하 주 여호와여, 나는 영혼을 더럽힌 일이 없었나이다. 어려서부터 지금까지 스스로 죽은 것이나 짐승에게 찢긴 것을 먹지 아니하였고 가증한 고기를 입에 넣지 아니하였나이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보라, 쇠똥으로 인분을 대신하기를 허락하노니 너는 그것으로 떡을 구울지니라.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예루살렘에서 의뢰하는 양식을 끊으리니 백성이 근심 중에 떡을 달아 먹고 두려워 떨며 물을 대어 마시다가 떡과 물이 부족하여 피차에 두려워하여 떨며 그 죄악 중에서 쇠폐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함께 기도하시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믿음의 성도님들에게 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의 축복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유다의 마지막 두 번째 왕인 여호야긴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 끌려온 지 오 년, 즉 주전 오백구십삼 년에 에스겔은 그발 강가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환상을 보았습니다. 주전 오백팔십육 년에 예루살렘이 바벨론에 의해 함락당할 때까지 에스겔이 하나님으로부터 파수꾼으로 소명을 받은 때는 유다의 멸망 칠 년 전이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을 파수꾼으로 세우셔서 포로로 잡혀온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깨닫게 하고 또 현재 상황에 처하게 된 그 이유가 바로 그들의 죄악으로 인한 형벌임을 깨닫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을 향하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라는 확신을 또한 에스겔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전달하기 원하셨습니다. 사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되어서 끌려와 있지만은 왜 도대체 자신이 또 자신의 민족이 이런 상황에 처하게 되었는지 그 이유를 몰라서 하나님을 원망하는 부류도 있었을 것입니다. 또 일부 경건한 사람들은 비록 자신의 죄악을 깨닫기는 하였지만 이것이 끝이라고 여기면서 절망하는 부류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일종의 퍼포먼스를 통하여서 앞으로 예루살렘이 어떻게 될 것인지를 알려주십니다. 예루살렘이 포위될 것과 그로 인하여서 기근이 닥칠 것, 또 이런 상황에 처하게 된 이유가 바로 북이스라엘과 유다의 죄악으로 인한 심판이라고 하나님은 일깨워 주시는 것입니다. 북이스라엘이 받아야 할 형벌에 대해서 하나님은 에스겔의 퍼포먼스를 통하여서 삼백구십 년 동안 하나님의 형벌이 임할 것임을 말씀하시고, 또 남유다가 감당해야 될 형벌의 날은 사십 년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벌하시는 이유는 이 심판을 통하여서 유다 민족이 또 이스라엘이 자신들의 죄를 깨닫고 다시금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바라는 간절한 하나님의 사랑에 기인한다는 사실을 오늘 우리는 이 에스겔 사 장의 말씀을 통하여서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한 에스겔의 이 퍼포먼스를 본 이스라엘 사람들의 반응은 어떠했을까요? 자, 우리 이십칠 절의 말씀 삼 장 이십칠 절 한번 읽어보십니다. 앞에 장이죠. 그러나 내가 너와 말할 때 네 입을 열리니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이 이러하시다 하라. 들을 자는 들을 것이요 듣기 싫은 자는 듣지 아니하리니 그들은 반역하는 족속임이니라. 아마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동하는 에스겔의 이 상징적인 퍼포먼스 앞에서 모든 사람들이 자신들의 죄악을 깨닫고 뉘우치고 하나님의 섭리를 깨달았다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그러나 어쩌면 비웃고 조롱하는 무리가 더 많았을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스겔은 무려 사백삼십 일 동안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대로 순종하여 이 퍼포먼스를 행한 것이었습니다. 이 사백삼십 일 동안 하나님의 말씀대로 에스겔이 이 상징적인 행동을 취하였을 때 이를 통하여서 처음에는 무시하고 조롱하던 그들이 점점 하나님의 말씀에 주목하게 되고 귀를 기울이는 무리가 점점 더 많아졌을 것입니다. 결국은 에스겔을 통한 하나님의 말씀은 그대로 역사 가운데 성취되었습니다. 우리가 구약 성경을 보면 노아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홍수 심판이 예고되어집니다. 그러나 백이십 년 동안 사람들의 반응은 어떠했습니까? 너무나 차가웠습니다. 반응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그 어느 누구도 노아의 말에 귀를 기울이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 결과는 처참하리만큼 실제적으로 하나님의 심판이, 홍수 심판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하나님이 계속되는 재앙에도 불구하고 모세를 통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거역한 애굽, 결국은 마지막 열 번째 재앙, 장자가 죽는 마지막 재앙을 겪고서야 이스라엘의 출애굽을 허락하게 되어집니다. 우리 하나님은 결코 헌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말씀을 반드시 지키시고 이루시는 신실한 하나님이 되십니다.
이스라엘을 택하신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죄에 대해서 질책과 또 벌을 주셨지만은 한량없으신 하나님의 사랑으로 품으셨고 그 결과 이스라엘의 가계를 통하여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구원 사역이 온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구원이 성취되었습니다. 에스겔은 동족들이 보면 비웃을 만한 퍼포먼스를 행하라는 하나님의 말씀. 그러나 에스겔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대로 순종하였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에스겔이라고 하는 이름의 뜻이 무, 무엇이라 했습니까? 하나님이 강하게 하신다. 에스겔의 이 퍼포먼스를 통하여서 바벨론에 포로되어 있는 이 유대인들에게 하나님의 심판과 이스라엘의 회복의 메시지가 전하여졌습니다. 그리고 그 예언의 말씀은 그대로 성취되었습니다. 오늘 우리의 일상의 삶도 어찌 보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퍼포먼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삶에 그대로 적용할 때, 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애쓸 때에 우리의 삶을 보면서 우리 주변의 이웃들은 비웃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니, 세상 편하게 살지, 세상 쉽게 살지, 뭐 그렇게 유별나게 어렵고 고지식하게 살아가나, 그렇게 조롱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하나님이 강하게 하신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에스겔로 세워주셨습니다. 내 의지대로 우리의 삶을 퍼포먼스를 취하게 되면 세상은 비웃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에스겔처럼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믿음 가운데 행하며 실천하는 삶을 통하여서 우리의 이웃이 반드시 하나님의 복음을 받아들일 것이라는 소망을 우리는 가져야 합니다. 오늘 에스겔이 사백삼십 일 동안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서 하나님이 행하라고 하는 퍼포먼스를 그대로 행하였습니다. 그때에 처음에는 조롱하고 비웃고 무관심하던 그들이 점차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게 되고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돌아오는 사람들이 늘어났을 것입니다. 이와 같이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할 때에 처음에는 우리의 이웃들이 우리를 조롱하고 우리를 손가락질할지 몰라도 곧 있어서 우리 이웃이 반드시 하나님의 복음을 받아들일 것이라는 소망 가운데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믿음으로 순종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할 수 있는 오늘을 살아가는 에스겔과 같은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하나님이 우리를 강하게 하시는 에스겔로 살아가실 수 있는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오늘 에스겔 사 장의 말씀을 통하여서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임을 다시 한번 깨닫고 믿음으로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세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우리를 강하게 하실 수 있도록 우리가 주님만을 의지하며 주님의 말씀을 우리의 삶 속에서 지켜 행할 때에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능력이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를 통하여서 나와 가장 가까운 가족들에게, 또 오늘도 나와 관계되어진 많은 사람들에게 주님의 복음이 전파되어지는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찬양하라. 기도하라 내 영혼아, 기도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기도하라. 주여 일창을 합심하여 기도하십니다. 주여.